출근길 회사 건물이 보인다. 숨이 막힙니다. 아무도 나를 가두지 않았는데 나는 이미 갇혀 있습니다. 이십 세기 작가 프란츠 카프카. 그는 낮에는 보험회사 직원이었고 밤에는 글을 썼습니다. 그가 쓴 변신의 첫 문장, 어느 날 아침 벌레가 되어 깨어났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기괴한 상상이네. 하지만 카프카는 썼습니다. 나는 이미 벌레였다. 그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보이지 않는 감옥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만든 감옥에 삽니다. 출근해야 해서, 월급이 필요해서, 부모님의 기대 때문에, 남들의 시선 때문에. 아무도 강제로 가둔 게 아닌데 도망칠 생각조차 하지 못합니다. 카프카는 말했습니다. 사슬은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더 끊기 어렵다. 퇴사하고 싶지만 못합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싶지만 못합니다. 이사 가고 싶지만 못합니다. 왜냐하면 간수가 없는 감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감옥은 바로 내 머릿속에 있습니다. 심판의 주인공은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른 채 평생 재판을 받습니다. 그 이유조차 모른 채 말이죠. 현대인의 초상입니다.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대답할 수 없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냥 살고 있고 그냥 갇혀 있습니다. 카프카는 썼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감옥을 짓고 스스로 들어가고 스스로 문을 잠근다. 그러면 답은 없는 걸까요? 그의 마지막 작품 성에서 주인공은 평생 성에 들어가려 하지만 결국 들어가지 못합니다. 소설은 미완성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카프카는 깨달았습니다. 들어가는 게 목표가 아니었다. 걷는 게 목표였다. 감옥에서 나오는 법은 탈출이 아닙니다. 감옥인 줄 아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을 가두는 건 회사도 가족도 세상도 아닙니다. 나가면 안 될 것 같다는 당신의 생각입니다. 카프카는 말했습니다. 문은 항상 열려 있었다. 들어가지 못한 게 아니라 나가지 않았던 것뿐이다. 오늘 한 발짝만 나가보세요. 습관처럼 눌렀던 괜찮아를 멈추고 습관처럼 했던 일을 하루만 바꿔보세요. 그 한 발짝이 당신이 자유인지 아닌지를 증명할 겁니다.